안녕하세요. 이곳은 영동이고요. 앞에 보이는 전원주택을 보기 위해 나와 있습니다. 물소리가 잘 들리죠? 그렇습니다. 집 바로 앞에 규모가 꽤나 큰 천이 흐르고 있어요. 물을 품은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. 거실 넓죠? 헤드스핀 같은 거 가끔 돌리시면 되겠어요. 확 돌아버리세요. 그렇습니다. 구조는 방 두 개, 화장실 한 개, 단층 구조가 되겠고요. 주방이 넓습니다. 배달 음식이 배달이 안 돼요. 그렇기 때문에 해 드셔야 돼요. 요리 실력 기하급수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전원주택이 되겠고, 헤드스핀 실력도 굉장히 향상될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. 매매 금액은 사억 오천인데 다 받겠다는 거 아닙니다. 그렇습니다. 풀영상은 하단 링크를 참고해 주세요.